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신안보 위협과 동북아 협력 프레임워크입니다. 이것은 이제 에, 지금 뭐 여러분 너무 잘 아시지만은 이 코로나 팬데믹은 도대체 국가의 존재 이유가 뭐냐에 대한 의문을 던졌고, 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제 뭔가, 아, 이 국가 기능을 한번 다시 한번 봐야겠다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나 앞에 보이는 그 순서대로 우선 안보 패러다임이 전환됐다는 문제, 그 다음에 그 일환으로서 인간 안보의 개념이 이, 어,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도대체 국가는 뭘 지켜야 하느냐, 이 존재 이유에 관한 문제, 또 하나는 지금 팬데믹 도미노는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신안보가 부상하는 문제, 또 그 신안보의 해법으로서 어, 국제협력과 연대 문제, 그 다음에 하나의 사례로서 유럽의 그 안보 협력체인 오에스씨, 그 다음에 왜 우리는 그러면은 아직까지 동북아에 이러한 그 안보 협력체가 성숙되지 못했을까를 돌아보고 나서 어, 해법으로서 제가 에, 역내의 신안보 협력 프레임워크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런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안보 패러다임의 전환이 되겠습니다. 아, 코로나 팬데믹은 그, 그 자체로 어, 전쟁이나 혹은 테러와 같은 그런 보다 그 이상의 공포를 가져오고 어, 국민 생명의 안전에 위협을 가져왔다. 이것을 이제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제가 그 하나 그 월드 오다미터에 나와, 나와 있는 그, 어, 통계를 인용했는데요. 지금 일억 팔천 명이 확진됐고요. 전 세계적으로 어, 삼백팔십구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특히 이제 가장 그 많이 사망한 미국의 경우는 지금 육십일만 칠천 명인데요. 어, 물론 지금 이제 그 뭐 이제는 그 집단 면역이 이제 길로 가고 있지만 이제 계속 사망자는 나오고 있고, 이것은 어, 미국이 겪은 두 차례의 세계대전, 그리고 한국전, 베트남전을 다 합친 어, 육십육만 명의 희생자를 가져온 것과의 버금가는 그런 정도의 위협이 코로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결국 그 탈냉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진행되어 온 안보 개념의 확장이 결국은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하나의 에, 트리거가 돼서, 어, 더욱더 자명해지고 집중적으로 등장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아까 그 우리 사무총장님 말씀드린 대로, 하신 대로 전통적 위협은 그대로 존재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비전통적 위협이 동시에 출현했다. 그래서 전통적 위협과 비전통적 위협이 public attention과 그 다음에 예산 자원의 일종의 경쟁 관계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보호 대상이 이제 국가 단위와 영토와 국민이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제는 인간과 인간 존엄성 보장으로의 그런 쪽으로 이전이 돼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전통적인 군사 위협으로부터 비전통적인 포괄 위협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어, 과거의 어떤 군사력의 확장, 또 군사력에 의존한 영토의 확장이 중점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그거는 굉장히 리스크도 크고 실익도 낮다. 그래서 결국은 기술력이나 경제 다툼, 또 무역 전쟁 쪽으로 이동했다. 그렇게 해서 이러한 다양한 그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또 다자주의와 초월적 국제기구 이런 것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보의 하나의 패러다임 전환을 이렇게 규명하고요. 그 이런 안보에 대한 그 인식의 확장은 사실은 인간 안보에서 이제 출발이 됩니다. 그것이 천구백구십사 년 유엔디피 이제 Human Development Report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결국은 이 안보라는 것이 결국 국, 시대가 결정하고 사회가 결정한다. 그런 관점 속에서 어, 뭐 코펜하겐 학자들 그런 얘기 했습니다만은 그 이 안보라는 것도 결국은 어, 일종의 구성되어가는 과정이 아니냐, 이렇게 볼 때 인간 안보의 개념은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인간 안보에 이제 도입이 되는 것은 당시에 내전이 많았고 뭐 난민도 많았고 빈곤이 문제가 되고 해서 유엔이라든지 미국 주도의 인도적 개입이 필요하겠다, 또는 경제 원조가 필요하겠다, 이제 그런 논리를 기반으로 등장한 거죠. 그래서 에, 이거는 이제 개념적으로 볼 때는 뭐 기아나 질병, 범죄, 억압으로부터 어, 어, 그런 안전, 또 가정, 직장, 공동체, 환경, 일상으로부터 어떤 고통스러운 파괴로부터 보호, 이 안전과 보호를 이제 골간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규범으로서는 이제 그 공포로부터의 자유, 그 다음에 결핍으로부터의 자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특징들이 이제 보편적이고 어, 상호 의존돼 있다, 어, 조기 예방이 가능하다, 사람 중심이다, 그런 이제 안보의 개념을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또 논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 인간 안보로 개념이 확대가 되면 도대체 국가 역할이 뭐냐, 이게 비현실적이 아니냐, 이런 논란이 제기됐죠. 그래서 어 지금 나 밑에 제가 쓴 대로 어 이건 국가 자체가 일종의 에, 국민의 에, 안전과 자유를 위협하는 요인으로 보는, 그래서 어, 물론 이건 저개발 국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국, 그래서 이제 미국 주도로 어, 개입도 하고 어, 경제 원조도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는 반면에 아니다, 국가는 자체로 내정 불간섭의 주권을 갖고 있는 것이다, 이런 논란이 이제 에, 논쟁이 벌어지죠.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에, 인간 안보와 국가 주권이 양립이 가능하다는 쪽으로 이동이 됩니다만, 어쨌든 그런 논란이 있고, 또 하나는 그럼 그 안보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 그 위협이라는 게 뭐냐, 그래서 그럼 잠재적 위협이 다냐 아니면은 어, 뭐 어떻게 제한적이냐, 이렇게 볼 때 결국은 즉각적으로 대처가 필요한 그런 현실적 위협으로 어, 위협의 정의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실적 위협이라는 것도 어떤 위협이 실존하는 것이 꼭 필요한 건 아니고 그 위협이 실존하는 것으로 인식되고 이해되는 정도면은 그 위협이다. 이제 그렇게 나중에 논란이 정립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 뭘 지켜야 하는 그런 이제 국가의 존재 이유가 나오는데요. 어, 이천 년대 초에 이제 아이티 연결 사회가 도래했죠. 그래서 이제 이유와 나토는 에, 군사적, 비군사적 그 하이브리드 위협에 주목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러시아가 이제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 합병 등 어, 계기로 해서 사이버 공격과 심리전을 강화합니다. 그렇게 해서 미국 대선에 개입하고, 어, 영국의 브렉시트 투표에 개입하고 그 이후에 유럽 국가들의 각종 선거에 개입을 하죠. 그래서, 어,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중점을 두고, 어, 이유에서는 테러라든지 생화학 위협이라든지 국가 기반 시설, 어, 위협이라든지 특히 허위 조작 정보 이런 데 대한 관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영유권 분쟁, 특히 그 그레이 존이라 그래서 이제 회색지대, 이것이 이제 뭐 인공섬 같은 그런 것이겠죠. 어, 거기에 대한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 압박, 그 다음에 특히 그 내전, 이유 주변의 내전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무통제 이민, 이 이민 문제는 결국 국가 사회의 정체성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아시는 대로 이천십오 년에 그 유럽의 그 이백만 중동이나 아프리카부터 이제 이민, 난민이 밀려오죠. 그래서 굉장히 유럽 사회가 어, 독일을 중심으로 어, 논쟁에 들어가고 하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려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지난 삼월에 발표한 그 미 바이든 정부의 그 interim 그 국가안보 전략 지침을 보면은 에, 새로운 도전 요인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버 안보를 최우선으로 뒀고요. 기후위기, 감염병, 신기술, 디지털 위협, 그 다음에 세계적 경제마비, 그 다음에 인도적 위기, 폭력, 어, 테러, 심리전, 뭐 이런 것들. 특히 심리전을 통한 국가 분열과 아, 국론 분열, 국가 균열 이런 것들을 굉장히 걱정합니다. 그리고 국제 규범의 파괴를 걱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엔아이씨라고 이제 디엔아이 소속의 에, 그 기관인데, 여기서 이제 글로벌 트렌드 이공사공에서는 어, 코로나 팬데믹은 기존의 어떤 위기를 다루던 제도로서는 에, 이제는 새로운 도전 요인을 관리할 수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제 에, 다양한 그 위협 요인을 제시하는데요. 그래서 지금의 세계 질서는 이런 새로운 도전에 취약하다, 약점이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팬데믹 그 대응 관련해서 불만, 또 민족주의 득세, 또 민주주의 약화, 뭐 이런 등등 많이 나옵니다. 제가 실제로 이 그 멕시코에 지금 대사하고 계신 분이 저한테도 최근에 연락이 왔습니다만은, 제가 글을 보고 연락이 왔습니다만은, 지금 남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좌파가 득세를 하고 있답니다. 팬데믹 이후에. 그래서 어, 이것이 어쩌면은 그, 어, 새로운 그 이 어떤 그 pink tide랄까요? 새로운 좌파 물결로 가지 않나 이제 그런 걱정을 하는 어쨌든 그런 내용이 있고요. 중국도 하물며 중국도 지난 그 삼월에 양회에서는 이제 비전통 안보를 중시하는 기준을 천명합니다. 그래서 경제, 식량, 그다음에 에너지, 금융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요. 국가 간의 방역을 이제 협력을 요구합니다. 다음은 그 팬데믹 도미노, 팬데믹으로 인한 그 이 국제 정치적, 사회 경제적인 도미노가 이제 또 다른 시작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보스 포럼에서 이제 survey 결과인데요. 우선 일 단계로 이 년 내에 단기적이고 분명하고 현존한 위협으로 지금 이렇게 예를 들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로는 삼, 오 년 중기, 삼 단계로는 장기 실전적 위협으로 이렇게 이제 몇 가지 사례를 들었는데, 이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안보 문제를 얘기하는데요. 결국 세계화와 정보화의 역기능으로 발생한 국가 위협 중에서 안보적 함의를 가지고 등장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어, 탈냉전 이후에의 그 안보 개념의 확대의 일환이다. 그래서 안보는 결국 사회가 결정하고 시대가 결정하고 구성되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때 이 신안보의 이 안보 개념 확장은 불가피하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 과거의 군사 외교 중심의 전통 외교와 달리 비전통적이고 비군사적인 그런 도전 요인에 대해서도 국가가 국민의 생존과 생계를 보호해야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침해 대상이 개인일지라도 그 침해가 광범하고 심각하다면은 국가적 위협을 간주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 신안보는 이제 늘 우리 주변에 잠재되어 있습니다. 잠재성이 있고요. 또 연-, 서로 연결되어 있고요. 또 국가를 초월해서 넘나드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요. 또 어떤 경우는 의도가 있지만은 또 의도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공간이 주 공간 무대가 되고요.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모두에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전통적 안보 위협과 비전통적 안보 위협이 중첩되어서 모호하게 나타난다. 그래서 어, 전통적인 안보 위협이 늘어난다고 해서 어, 비전통적 안보 위협이 늘어난다고 해서 전통적 안보 위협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동시에 존재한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전선은 두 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법으로 저는 이제 국제적 협력과 연대가 이거는 이제 신안보 위협의 특성을 고려할 때 불가피한데요. 어, 그 싱가포르 국립대의 이제 키쇼 마부 바니가 작년에 저희들 그 에스디디라고 이제 통, 어, 국방부 행사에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이제 백구십삼 개 국가가 각각의 배에 살고 있고 또 배마다 선장이 있고 선원이 있고 또 배끼리 충돌을 막을 규칙이 있었다. 그런데 지금은 칠십팔억 명이 하나의 배, 그 크루즈 하나의 배에 타고 있고 백구십삼 개의 캐빈에 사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연결돼 있고 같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이제 서아프리카의 에볼라가 유행할 당시에는 그래도 그때는 미국 중심의 에, 국제적 연대가 작동을 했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 이 팬데믹 상황에서는 에, 팬데믹의 조기 경보에서부터 또 방역에서부터 백신에 이르기까지 민족주의는 만연하고 또 미중은 갈등하고, 그래서 다자협력이 필요하다면서 실제로는 패권이 경쟁하는 그런 모순 속에 있다. 그리고 협력은 레토릭에 불과하다. 이런 현, 이제 현상에 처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에, 지금 신안보는 연성 아젠다이고 또 국제협력이 좋은 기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지표국가로서 국익 관점에서 좀 어, 중개하고 연대하고 규범하는 그런 외교의 지평을 넓혀가는 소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 안보협력체 오에스씨는 뭐 잘 아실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이게 유럽의 공동안보 문제를 다루는 다자협력체의 전형이고요. 어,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일일 유럽 삼십오 개국이 서명한 그 씨에스씨이, 그러니까 컨퍼런스, 어, 그 유럽 안보 협력 회의의 최종 의정서, 헬싱키 의정서 액트에 이제 기반한 거죠. 그래서 거기는 십 대 기본 원칙을 정했고요. 그 일, 기본 원칙의 내용을 보면은 주권 평등, 고유한 권리 존중, 무력 사용 위협 금지, 국경 불가침, 내정 불간섭, 타국을 종속시키는 목적의 경제제재 금지 등 이런 것들을 십 대 지도 원칙으로 갖고요. 그래서 예, 결국 이것이 당시에 그 전환기적 사, 상황에서 동유럽 국가들이 어떤 행동의 지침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결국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이제 지금의 오에스씨 유럽 안보협력기구가 상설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오십칠 개국으로 지금 확대된 그런 예가 있겠습니다. 그 이 유럽 어, 안보협력체인 오에스씨를 이제 에, 좀 굉장히 좀 우리가 깊이 있게 연구하자 그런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 전에 지금 우리 동북아는 왜 그러면은 안보협력체가 아직까지 성숙이 되지 못했느냐, 이런 문제를 한번 좀 짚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 신안보 위협은 나라와 진영을 불문하고, 이것이 뭐 국가의 차별을 두는 것도 아니고 또 뭐 보수 어, 뭐 자유 뭐 진영을 차별 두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이 신안보는 혼자서는 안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이, 이제는 하나의 캐빈에 타고, 하나의 그 크루즈에 타고 캐빈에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안전할 수 없다. 그래서 또 아시다시피 처칠은 이 차 대전 때 히틀러라는 그런 독재자, 공동의 적을 두고서 결국 스탈린과 협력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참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왜 동북아에는 이렇게 안보 협력체가 성숙되지 못하는 걸까? 뭐 잘 아시는 대로 지금 이 동북아는 경제적인 밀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뭐 일본, 중국 또 미국이 있고요. 또 군사적으로도 지금 어 이게 지금 지에프피라고 Global Firepower라는 그런 곳에서 발표한 군사량을 봐도 일 위가 미국이고 이 위가 러시아고 삼 위가 중국이고 사 위가 인도고 오 위가 일본이고 육 위가 한국입니다. 그 다음에 북한이 뭐 비록 이십팔 위지만은 북한은 비대칭 무기를 갖고 있죠. 그래서 군사적으로 굉장히 그 군사에 집중되어 있다. 그리고 어 지금 진행 중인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큰 장애 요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정체성을 볼 때도 음 우리 정체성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동북아는. 어 지정학적으로는 에, 북미국인 미국이 들어와 있고요. 또 유럽 국가로 주장하는 러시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역내 단위들, 단위 국가들 간에 우호적 경험이 부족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한미, 한중일을 얘기할 때 한중일 간은 절대 협력이 안 된다고 할 정도로 뭐 이 굉장히 이 우호적인 경험이 부족하고요. 또 지금 진영 대립이 이런 굉장히 불안정하지만 그러나 진영 대립이 고착화가 되고 있다. 그래서 한미일의 그 남방 삼각체와 북중러의 북방 삼각체의 대립이 결국 역내 협력 기제의 성숙을 방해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역내 지정학적인 대결 구도가 강화되는 것은 또 역설적으로 그만큼 안보 협력체 출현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글로 어, 사실 이 내용은 제가 이번에 그 지구와 에너지라는 저 계간지가 있는데요. 거기에 제가 그 전쟁보다 무서운 신흥안보 위협, 국제정치 사회경제 위기 도미노에 맞설 신안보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제목으로 어, 기고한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혹시 기회 되시면 한번 보시면은 거기 내용이 잘 나와 있고요. 어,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역내 신안보 협력 프레임워크는 어, 제가 이천 년 사월에도 그 어, 제이펜이라는 국제학술지에도 이제 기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이제 이거는 계속 좀 강하게 하고 싶은 건데요. 어, 신안보 협력 동북아 육 개국 서밋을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일종의 동북아판 아까 말씀드린 오에스씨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바람직하건대는 정상급 회의체가 굉장히 빠르고 그렇지만은 어, 바, 이제 이, 이, 결국은 뭐 그것이 쉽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어, top-down 방식은 뭐 어려움이 있으니까 bottom-up 방식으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장관급이나 차관급 회의로 시작할 수도 있다. 그래서 처음에부터 모두가 다 참여할 수 없지만은 뭐 처음에는 핵심 국가들이 좀 합체, 합, 합의해서 점차 다자로 가는 그런 접근법이 현실적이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모체로는 이제 새로운 것을 하기는 쉽지 않고 한중일 삼국 정상회의 기존의 체계를 모체로 해서 먼저 지금 한일 관계가 정상화돼야 되겠고요. 한일 관계 정상화를 바탕으로 한, 어, 한중일 삼국 정상회의가 이제 다시 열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것을 먼저 한 다음에 뭐 바이든 대통령이 되든 아니면 김정은이 되든 순차적으로 초대하는 그런 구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남북, 미중, 일러의 육 개국이 참여가 되겠지만은 또 지리적 관점에서는 몽골도 포함 가능하다. 그런 경우는 칠 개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스킴으로 가면 좋겠고요. 아젠다는 지금 미중 전략 경쟁이 사실은 어, 심화되고 있지만 그 미중 전략 경쟁은 사실은 신안보 위협이라는 에 대한 대응이라는 걸로 옷을 갈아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글로벌 공공재 중심의 아젠다를 가지고 가자, 그런 말씀이고요. 초기에는 팬데믹이라든지 해양오염, 미세먼지 등 신안보 사안을 논의하고 또 신뢰가 쌓여지면은 이제 안보협력 프레임워크로 발전시키자, 그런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지금 실제로 이제 작년부터 이제 우리가 주도해서 유엔의 그 보건안보 우호국 그룹을 출범했고요. 또 작년 오월에는 한중일 보건장관 코로나십구 협력 공동 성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작년 구월에 대통령 유엔 총회 연설 이후에, 총회 기조연설 이후에 제안했던 그 동북아 방역 보건 협력체가 출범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기반도 있고 해서 저는 이 동북아 역내 신안보 협력 프레임워크를 한번 좀 만들어가자, 그런 제안을 드리면서 제 발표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